대형 면적 구 마흔세 평 백육십팔 세대 백십이 타입입니다. 자, 지금은 백십이 타입입니다. 우리 선생님도 백십이 타입 갖고 계신다 그죠?
예, 맞습니다.
선생님도 갖고 계신 백십이 타입.
<laughs>
입구 일단은 아까 팔십사 타입과는 다르게 확실히 입구가 한번 꺾여 들어가는, 어, 나는, 네, 나는 대형 평수다라는 걸 입구에서 <laughs> 보여주고 있죠.
맞습니다. 좌우로 신발장. <laughs> 예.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어, 신발장 한쪽에는 이렇게 돌처럼 약간 느낌이 나는 이런 식으로 마감이 돼 있고, 한쪽은 편편 이제 무광 소재, 예, 요걸로 마감이 돼 있고, 이쪽 다 신발장이죠.
예. 예, 좌우로 뭐 신발장이야.
네.
뭐 석재 마감이니 뭐 이 정도 차이인데, 일단 넉넉한 신발 공간은 있고요.
네. 네.
뭐 다 비슷한 거니까 이제 히든 공간이 여기도 있습니다.
그렇죠.
아, 여기인데요. <laughs>
여기도 또 한 번 놀라움을 주는 <laughs> 네, 안쪽으로 또 이렇게 단가 싶었더니 꺾으면 또 와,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예. 그렇죠.
그죠?
A타입은 이제 벽이 여기 있는데, 예, 여기에 좀 더 넓습니다.
아, 조금 더 넓네요. 네.
그래가지고 보시면 더 큰 뭐 자전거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것도 충분히 쉽게 들어, 예, 쑥쑥 들어가는 그런 공간이고, 처음에 모델하우스를 봤을 때도 일단 현관에서 이제 기선제압하러 가는 거죠.
좌우로, 네. 쑥쑥 들어가겠네요. 네.
이야, 이러면서 이제 들어가게 만드는.
<laughs> 오. 아, 그렇죠.
<laughs> 예.
특히 모델하우스에 진짜 딱 봤을 때, 요 이러면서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예, 어, 여기 뭐 좀 이런 식으로 들어가니까 안에 것도 다 예뻐 보이는 뭐.
<laughs> 네.
<laughs> 예, 예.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기선제압형. 이게 공, 공간 활용을 참, 머리를 참 좋게 잘 쓴 것 같아요.
네, 맞죠, 맞죠. 네.
예.
여기는 이제 우측편에 이렇게 공용욕실.
뭐, 예, 공용실 있고, 화장, 화장실은 뭐, 예, 다, 다 비슷한 거고.
공용욕실은 뭐 다 똑같습니다. 네.
자, 첫 번째 들어갔을 때, 일단 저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집을 보여줄 때는 안방문을 저렇게 열어놔라.
네. 아,
그래야 넓어 보이는. 특히 포베이처럼 긴 구조는 딱 넓어 이제, 야, 넓어 보인다.
그렇죠. 네.
이러면 일단 첫 번째 방인데, 어, 여기가 이렇게 무상 옵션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네, 그렇죠. <laughs> 네. 붙박이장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고, 여기가 삼 점 칠오삼 미터인데, 어, 작은 방이 아니죠.
네.
근데 이 집에서 가장 작은 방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방이 너무 넓어서.
일단 뭐 창도 뭐 반창 많이 쓰는데 한 삼분의 이 정도에서 충분히, 예.
네. 그렇죠. 개방감이 더 있고, 창이 넓으니까 확실히 방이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넓은 평수인데.
와서 일단, 어, 이 북쪽 방은, 어, 일단 말고 일단 이쪽 방부터.
네.
예.
그렇죠. 또 히든은 숨겨놔야죠.
자, 예. 자, 들어가면, 어, 이게 이제 침실입니다. 보통 큰 애가 쓰게 되는데, 이게 요, 이 길이는 삼 점 칠오로 동일한데 여기가 무려 삼 점 오, 삼 점 오오가 나오는데, 사실
네. 그렇죠. 안방이죠. 다른 포베 아파트 가면, 팔사 가면, 네.
팔십사 기준에 보통 안방이 삼 점 육 기준이니까 그 안방 사이즈, 안방 사이즈가 여기 이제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렇죠. 거의 안방 수준이죠. <laughs> 네.
뭐 다른 거는 동일하고.
네.
참 넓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아니고 네 번째 방.
네, 그렇죠.
<laughs> 네 번째 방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파룸 작지 않겠어? 하고 딱 들어갔는데 이거 완전 뭐 운동장입니다.
아,
운동장.
<laughs> 어, 저까지 길이가 사 점 오 미터, 사 미터도 아니고, 예, 예, 사 점 맞습니다.
야, 그러니까요. 거실 길이로 나오는 <laughs> 여기 정말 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이 방에 옵션이 세 개가 있어요.
네.
어, 학습 공간 강화형이 있고, 이처럼 수납 강화형이 있고, 그 다음에 옵션을 안 하면 팬트리가 그냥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가, 예, 여기가 막힙니다.
네. 네. 일자로 깊게 쫙 들어가죠. 네.
막히고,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 여기가 학습 공간 강화형 하면 여기 방이 하나 또 새로 생겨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이 세대는 이제 수납 공간 강화형으로 이렇게 드레스룸이, 미니 드레스룸이 생깁니다.
네.
이렇게.
이 방이 드레스룸도 있고 방 자체도 엄청 넓어서 네, 활용도가.
엄청 넓죠. 예. 어, 사실 이게 제 방인데, 어, 저기 빔 프로젝트를 걸려고 <laughs> 제가 그, 예, 게임기 좀 갖다 놓고, 예.
<laughs> 아, 진짜요? 사장님. 아, 여기를 완전 또 오락실처럼 쓰시겠다.
어, 저기 일 인용 소파도 이미 봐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와인잔 걸고, 예.
아, 여기, 야.
<laughs> 예.
<laughs> 완전 취미실로 제대로 쓰시겠네요.
어, 예, 제가 겨우 꼬셨습니다.
<laughs> 넓이가 너무 넓어서.
<laughs> 예. 자, 아, 여기가 이제 여기서 자랑하는 대형 팬트리인데요.
네.
자, 보시면,
야, 팬트리가 아까 팔십사 타입에서 봤던 만큼의 넓이인데 저 뒤쪽에 드레스룸을 강화했으면 이게 안으로 더 들어간다는 얘기잖아요.
네. 음. 그래서 이걸 무옵션을 하면 이제 사 점 오 미터짜리 팬트리가 끝까지 들어가는 겁니다.
네. 와, 정말 수납 하나는.
그래서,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걸 무옵션 하신 분들이 있어요. 예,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 저기가 이제 아트 월이 아니고 이제 저는 무옵션입니다.
네. 네.
무옵션 했을 때 포세린 타일이고, 사실은 이제 그 옵션을 하면 이제 세라믹 타일 큰 거, 판 큰 게 이제 네 조각 정도 들어가는데, 그렇고 뭐 동일하게 입면 분할창, 그리고 앞에 이제 영구 조망.
그렇죠. 세라믹 타일. 네. 네. 그렇죠. 야, 여기는 정말 view가 여기 롯데시네마하고 이쪽 시내 동성로 쪽을 한눈에 딱 바라보는 빌리브 프리미어까지 동성로 쪽을 딱 바라보는 view가 나오네요.
예. 예. 맞습니다.
이게 뭐 시내에 산다는 게 확실히 체감되는 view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앞쪽이 그 뭐 이제 간략히 말씀드리면 여러 가지 이유 중에 뭐 문화재 보호구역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이게 고층 건물이 못 들어와요.
네. 네. 어, 네. 그쵸.
그래서 이제 거의 영구 조망이고요.
음.
그래서 이 view를 뭐 걱정 없이 계속 즐길 수 있는.
네. 야, 여기 안 그래도 중부 소, 중부 파, 그 경찰서 이전하는데 거기도 유물 나와가지고 지금 공사도 못 하고 있고 <laughs> 이쪽이 옛날에 토성 안쪽이라서 네, 뭐 별, 그죠.
<laughs> 아, 예, 예. 어, 팠다. 네, 맞습니다. 파면은 전부 유물이고, 어, 중부경찰서 자리는 사실은 대구, 옛날 대구 부하 자리인데, 거기가 쉽게 지금 얘기하면 시청 자리입니다.
<laughs> 네.
그 시, 옛날에 시청 유물들이 지금 나오고 있어가지고, 중부서를 다른 데로 주고, 거기도 공원처럼 개발을 하자라는 게 지금 대구시의회에서 정식으로 발의를 했습니다.
네. 네. 네, 안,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거는 뭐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여기
네.
여기는 이제 주방이고요.
네.
주방폭 거실 동일하고 사 점 팔 미터 동일하고, 예, 디귿자로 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넓다. 네. 확실히 디귿자 주방이 이용하기 편하고 뭐 동선이 너무 잘 나와서, 여기는 근데 톤이 조금 다르다, 그죠?
예.
아까 팔사는 완전 화이트였는데 여기는 위쪽 상부장이 그레이고 하부장 같은 경우는 약간 예, 메탈 계열로 돼 있어서 좀 더 고급감을 좀 더 주려고 하지 않았나 싶네요.
예. 뭐 실버 메탈 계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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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예. 그리고 또 뭐 주방이야 그렇지만 이 안쪽에 좀 더 넓은, 예, 발콘, 예, 세탁실이, 예,
네. 다용도실도 네, 여기도 엄청 넓어서 진짜 뭐, 뭐 쌓는 집은 뭐 쌓을 수도 있겠죠. 뭐 딴 것 좀 더 하시려고 수납도 하시려고 쌓을 수도 있는데 솔직히 쌓을 필요는 전혀 없는 넓은 공간입니다.
예, 예. 뭐 다른 목적이 없는 한은 그냥 옆에 놓고 이렇게 쓰시는 게, 예, 편합니다.
맞죠? 네. 자, 안방도 엄청 역시나 외벽을 터서 푹 들어가게 깊게.
예, 여기 어, 어차피 동일한 삼 점 삼, 삼면 발코니 저쪽 서비스 면적 받은 부분이어서 사 점 오 미터, 예, 폭이고,
네. 네. 여기는 진짜 뭐 서재 같은 거 하고 싶으시면 가벽 쳐서 서재 하셔도 되겠어요. 너무 넓어서.
여기가 뭐 동일하게 활사 동일하게 드레스룸이 크기 때문에 여기도 뭐 이런 식으로 왜 그, 그 책장인데 왜 통하는 책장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렇게 끝까지 쌓아서. 그래서 여기 미니 책상 놓고 책장 놓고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뭐 각종 아이디어가 톡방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 음. 네.
<laughs> 일단 넓어야 활용이 되니까 이제, 예, 뭐, 예, 예.
그렇죠. 뭐 좁으면 침대 놓고 야, 이 넣으면 끝이다 이렇게 되는데 무궁무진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 있는데 저도 보고 바꾸려고요. <laughs> 여기도 화장대 옵션을 하셔가지고 원래는 화장실 문, 드레스룸 문인데 이것도 화장실 문이 침대에 누워서 어, 바라보는 게 싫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신 거고, 예, 여기 화장대고, 어, 고-, 부부 욕실은 뭐 크게, 예, 동일하고요.
음, 대동초이. 네. 아, 여기도 드레스룸 뭐 역시나 꺾어서 끝난 것 같지만 한 번 더 꺾는 이 넓고 넓은, 네, 광활한 태평양 같은 <laughs> 드레스룸.
여기가 드레스룸입니다. 예, 계속 있습니다. 예. <laughs> 예.
네, 이 진짜 이 드레스룸이 아, 좀 팔십사 에이나 백십이 타입이나 좀 안쪽에 히든 공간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누가 집에 손님이 오셨더라도 야, 여기 드레스룸 한번 탁 열어보는 순간 우와 소리가 자동으로 <laughs> 탄성이 작아지지 않을까 싶네요. 팔십사 에이 타입, 그다음 백십이 타입 함께 소개를 한번 해주셨는데요. 어, 선생님도 여기 이제 백십이 타입을 구매하셨는데 우리 이 힐스테이트 대구역을 구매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예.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태어나기를, 어, 반월당 근처에 태어나서 시내 중심권에서 계속 살았어요.
어, 근처에. 네, 네,
결혼하면서 좀 살짝 떨어졌다가, 어, 또 이제 인근에도 살았다 그랬는데 살아보니 이 시내 상황이 너무 편한 거예요.
네, 네. 어,
예, 뭐 지금은 또 애를 키우고 있으니까 또 그것까지 같이 고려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살펴보던 중에, 어, 시내 중심의 어떤 편리한 어떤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으면서 또 초등학교도 근처에 있고, 또 저 침산동 쪽이 멀지 않아서 또 어떤 교육 인프라도 같이 누릴 수 있는, 또 제가 또 근무지가 또 여러 군데 또 왔다 갔다 하는데 또 신천대로라든지 뭐 이런 교통에 또 인프라를 다 같이 고려했을 때 여기만한 곳이 없다.
네, 네, 네. 음, 학원가들. 그렇죠. 음. 네. 아.
그래서 이제 실내를 또 모아가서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이게 뭐 주저없이 결정하게 됐습니다. 예.
어. 그럼 요거는 분양받으신 거예요? 아니면 이제 뭐 분양권을 매입하신 케이스인가요?
어, 분양에 실패를 해서 어, 바로 육 개월 뒤에 <laughs> 예, 아마 제가 뭐 다섯 손가락 안으로 바로 사지 않았을까.
아, 아쉽구나. <laughs> 아. 아.
<laughs> 예.
그럼 처음에 이제 딱 전매제한 풀린 다음에 바로 사셨구나.
아, 예, 제발 그 육 개월만 가라라고 지금 뭐, 예, 일각이삼추라고, 예.
<laughs> 아, 그만큼, 그만큼 여기에 완벽하게 꼽히셨네요.
예, 저는 무조건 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어, 실례지만 가족 수는 어떻게 구성은 어떻게 되세요?
어, 와이프랑 저희 애 둘이랑 해서 총 사 명입니다.
아, 둘이나. 야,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백십이 타입의 진짜 방 하나는 완벽하게 본인의 플레이방으로 쓰셔도.
사실 그걸 노리고, 어, 계약을 하고 얘기를 했죠.
<laughs> 네, 아.
어, 저 방은 내 피씨방이다.
숨기고.
예, 영화관이다라고 하니까, 어, 빨리 취소를 하고 팔사로 가자 했는데, 아, 이미 돌이킬 수 없다.
<laughs> 네. <laughs>
위약금이 뭐 상당하다고 해서 겨우, 겨우 이렇게 해놓은데, 사실 제 속셈은 그거예요.
아, 그러셨구나. 아, 아, 진짜 본인이 원하시는 뭐 직주 접근이라든지 아니면 생활 인프라, 애들 교육, 그다음에 이 건물의 공간에서 오는 나만의 공간까지 원하셨던 것들을 모두 다 좀 이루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맞습니다. 예.
자, 우리 아파트 이런 게 정말 큰 장점이다. 한번 소개하고 싶은 뭐 그런 장점 내용 있을까요?
예. 안 그래도 제가 이 사 년을 기다리면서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없었는데, 장점이 뭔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근데 느낀 게 있는데, 이게 한번 정리를 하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아, 너무 많으니까 한 가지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두세 가지만 얘기를 하자.
네. 음.
그래서 이제 했는데, 일단 여기가, 어, 대구시 지도를 딱 펴놓고 보면 그 대구의, 어, 대동맥이라고 할 수 있는, 어, 달구벌대로와 신천대로 중간에 있어요.
네. 음, 그쵸.
중간에 있고, 뭐 혹자 어떤 분들은 요 앞에 도로가 좀 좁은 게 아니냐 하는데, 이제 그것만 보면 안 되고, 도로도 칠 차선으로 별로 좁지도 않고, 주변에 보면 바로 옆에 있는 대체 경로가 정말 넓어요.
네. 그쵸. 음.
특히 진산으로 넘어가면 바둑판 모양의 반듯한 도로들이 신천대로로 다 연결돼 있어서, 제가 출퇴근을 한 세 군데 정도를 뭐 해야 되는데, 어, 굉장히 신천대로 올리기도 편하고, 어, 출퇴근 시간 도로도 안 막히고, 그리고 여기에 또 광역철도가 들어오지 않습니까?
네. 네. 음. 음. 네. 그쵸. 네.
그러면 지하철 한 개만 있어도 역세권이라고 이제 뭐 다 이렇게 좋아하는데, 여기는 두 개나 같은 역사 안에서 환승이 이루어지는, 그리고 다행히 백화점 덕분에 가는 길에 냉난방이 다 돼요.
어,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 폴리싱 타일이 뭐 유상 옵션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예, 반딱반딱하게 지하철역까지 폴리싱 타일이 쫙 깔려 있더라고요.
네. 어, 거기 가는 길도 또 지하도라서 한번 내려가면은 연결 논스톱으로 가잖아요.
예. 예, 논스톱으로 에어컨과 히터를 받으면서 옆에 또 좌우에 커피 한 잔 물고 갈 수 있는 어떤 약간 그런 아, 이게 어떤 출퇴근의 어떤 그런 피로감을 거기서 좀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네. 아, 그렇죠. 네. <laughs> 네. 음.
뭐 또 한 가지는 이제 사실 여기가 어, 도심 주복의 생명은 사실 저는 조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저는 층수가 안 높지만, 근데 여기가 제가 열심히 공부해보는 연구 조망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 앞에 있는 경상감영지가 어, 국가 사적이에요.
음. 네.
단순한 공원이 아니고 안에 국가 보물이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달성공원의 관풍루가 넘어오면 이게 확장이 돼서 이제 지금 현재 녹지 공간에서 한 두 배로 늘어나거든요.
네. 음.
그리고 이 안에 건축 행위를 할 경우 문화재청의 심의를 받아야 되는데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죠. 받아야죠.
그게. 그래서 사실은 여기는 거의 영구 조망이고, 그렇게 넓어졌을 때, 아, 제가 이제 또 미국 뉴욕에서 공부를 했었는데 <laughs> 센트럴파크, 이 생, 이게 어떤 대구에서 투자하는 센트럴파크가 아닌가.
네, 어렵죠. 네. 아, 아, 예. 네. 네.
앞으로는 옛 모습을 오롯이 간직한 어떤 옛 모습을 간직한 옛거리, 뒤로는 백화점과 콘서트하우스 등의 엔터테인먼트한 공간들이 있고, 시내의 어떤 현대 메트로적 환경을 느낄 수 있는 모든 걸 다 갖춘, 예, 그런 부분.
아, 네. 음. 네. 아, 과거와 현재, 네, 공존하는.
거기에 그렇죠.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곳. 예, 그런 여러 가지 또 개인적인 또 취향이 또 반영돼서 구했고요.
음.
또 애들 교육도 무시할 수가 없는데 초등학교가 삼백 미터밖에 안 돼요.
네. 네, 가깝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같이 고려를 해서 예, 들어오게 됐습니다.
음. 아, 또 선택 잘 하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꼼꼼하게 집 내부 소개까지 너무 재밌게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나중에 부동산 하셔도 되겠어요.
아이고, 아니다. <laughs> 아, 예.
<laughs> 오늘 너무 반갑고 즐겁게 촬영 잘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삼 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삼 부도 꼭 시청해 주실 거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